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보게 되면은 여기 일단은 멀티미터 종류가 있어요. 멀티미터라고 하는 거는 다음과 같이 아날로그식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다음과 같이 이렇게 디지털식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에이엠, 뭐 디엠이라고 쓰는 거는 이거는 뭐 아날로그 멀티미터, 여기는 디지털 멀티미터의 약자겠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다음과 같이 이렇게 디지털 멀티미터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해서 전압을 측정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측정을 하면 되는 거냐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여기 보면은 일단 직류 전압이라고 하는 걸 측정을 할 거예요. 그 대신 전압이라고 하는 거는 일상생활 속에서 보면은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거 건전지예요. 건전지, 여기에는 이런 건전지라고 하는 이런 전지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처럼 콘센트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이런 전압도 있어요. 그러면 이쪽을 우리가 직류라고 하는 거고 이쪽을 우리가 교류 전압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두 가지를 여기에 있는 멀티미터를 이용을 해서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번 직접 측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은 여기에 직류 전압이라고 하는 거를 측정을 해볼 건데, 여기를 건전지라고 하는 거. 아, 그러면 전지인데 건자는 왜 붙었을까요? 혹시 이런 생각 해봤어요? 건자가 붙은 거는 마른 전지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얘는 아, 마른 전지, 그리고 여기는 전기화학, 전기 화학 전지예요. 바로 이런 전지를 우리가 일 차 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 차 전지가 있으면 이 차 전지가 또 있겠죠. 이 차 전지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런 건전지는 한번 에너지가 소모가 되면은, 화학 에너지가 소모가 되면은 더 이상 사-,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차 전지는 충전식 전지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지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여러분들 스마트폰 속에 있는 배터리나 또는 노트북 속에 있는 바로 거기에 있는 충전기, 그, 그 에너지를 공급하는 바로 그 배터리가 바로 이 차 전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리튬, 리튬 이온 전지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충전식 전지가 이 차 전지를 뜻하는 거예요. 그러면 충전식 전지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전기 에너지를 화학 에너지로 바꿔서 저장을 해요. 근데 저장을 하고 나서 한 번만 사용하고 마는 게 아니라 충전을 하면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게, 그렇죠? 이게 바로 이 차 전지인 거예요. 그럼 여기서 다른 질문을 하나 해볼까요? 그러면 전지는, 이런 식 전지는 누가 제일 먼저 만들었을까요? 혹시 알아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아마 볼타 전지라고 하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알렉산드로 볼타라고 하는 물리학자가 바로 천팔백 년경에 볼타 전지라고 하는 걸 처음 만들었어요. 그러면 볼타 전지는 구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런 전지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어떻게 했냐면 묽은 황산에다가, 황산을 담은 통에다가 거기에다가 구리판, 아연판, 구리판, 아연판, 구리판, 아연판을 겹겹이 쌌어요. 그래 놓고 나서 양쪽에 극성을 연결을 하면은 여기에 황산이라고 하는 전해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약하지만, 약한 기전력이지만 전압이 형성이 돼요. 약 한 영 점 칠육 퍼센트, 영 점 칠육 볼트 정도가 이렇게 생성이 됐다고 해요. 이게 최초의 건전지예요. 이게, 아, 최초의 전지예요. 이거를 우리가 볼타 전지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전기 문명 쪽이 급격히 발달을 해요. 왜 그랬을까요?
이거 아주 간단하죠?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전지를 드디어 우리가 어디에다 저장을 해서 이동시킬 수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바로 그 방법을 최, 최초로 생각을 한 게 볼타예요. 볼타. 우리가 볼타라고 했을 때 이름이 V자로 시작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전지의 전압을 볼트라고 하는 거예요. 볼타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리고 단위도 V자, 대문자 V자를 써요. 그 V가 볼타를 기념하기 위해서 V자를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런 건전지는 몇 볼트일까요? 여기는 일반적으로 일 점 오 볼트예요. 그리고 이런 전지를 또 하나 망간 전지라고 해요. 이 안쪽에 주-, 축이 하나 들어있어요. 그렇죠? 바로 그게 그거를, 그것 때문에 여기를 망간 전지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전지를 측정을 할 때 다음과 같이 여기에 멀티미터를 이용을 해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가 로타리 선택 단자가 있어요. 아까 보여줬지만 이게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쪽에서는 움직이는 모양이 안 보여도 소리로서 이렇게 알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있는 직류를 잴 때하고 다음과 같이 이렇게 가정용 전원으로 들어오는 교류를 잴 때하고 측정하는 방법이, 방법이 약간 달라요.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로타리 선택 단자를 이용을 해서 여기 직류를 측정을 할 때는 지금 여기 보면은 약간 사선 쪽이죠. 사선 쪽이고 요게 볼트에 그 그림 쪽은 여러분들 그쪽에서 잘 안 보일 거예요. 볼트라고 해서 V가 이렇게 써 있고 그 위에다가 직선으로 이렇게 그어놓은 게 있어요. 그게 직류를 뜻하는 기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는 여기에 그 로타리 선택 단자를 바로 그쪽으로 이렇게 돌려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probe도 여러분들이 거기에 보면은 써 있는데 컴이라고 하는 공통단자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뭐 암페어를 측정할 수도 있고 볼트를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검은 색깔 probe는 여기 컴이라고 하는데 씨오엠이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거기 컴이라고 써 있는 데다 이렇게 꽂으면 되고, 그리고 지금 요거는 볼트 쪽에다가 이렇게 꽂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선택 단자는 직류 볼트 쪽으로 가 있어요. 약간 기울어지게 한시 방향으로. 그리고 두 개 probe를 이렇게 꽂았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맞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것처럼 양쪽에다가 이렇게 단자를 갖다가 접촉을 시키면 돼요. 여기 probe tip을 이렇게 접촉을 시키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해놓고 나서 위쪽에 보면은 여기 파워가 있어요. 빨간 색깔 여기를 이렇게 누르면 삐 소리 들리면서 여러분들 쪽에서 지금 글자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음과 같이 그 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창에 영영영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 단위는 볼트라고 조그마한 글자로 이렇게 보여요. 자, 그러면 그쪽에서 보면 이렇게 뜨겠네요. 여기 볼트가 이렇게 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전압을 재려면 전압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양쪽 여기 극성에다가 여기에 이렇게 probe tip을 갖다가 대면 돼요. 이렇게 대면은 손으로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쪽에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일 점 아, 일 점 오일구 볼트가 이렇게 뜨네요. 그렇죠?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런 망간 전지는, 망간 전지는 일반적으로 일 점 오 볼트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기전력이 일 점 오 볼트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일 점 오일구 볼트라고 이렇게 뜨네요. 자, 그렇죠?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측정을 하면 돼요. 자, 그런데 가정용으로 들어오는 이런 전원은 여기 콘덴서에 있는 거, 이거는 교류예요. 직류가 아니고 교류예요. 교류기 때문에, 그리고 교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로터리 선택 단자를 바꿔줘야 돼요. 어느 쪽으로 바꿔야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왔죠? 자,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열두 시 방향으로 놔요. 그러면 교류 표시는 어떻게 돼 있냐면 볼트 위에 물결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아까 직류는 어떻게 됐어요? 볼트 위에 직선으로 표시가 돼 있었죠. 하지만 여기는 교류 위에 물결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그걸 우리가 교류 쪽으로 이렇게 모드를 맞춰놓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볼트를 잴 거기 때문에 이 두 가지 probe는 그대로 여기다 꽂아 놓으면 돼요. 똑같이 넣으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 그림에서 보듯이 우리가 콘덴서에다가 이 두 개 여기 탐침을, 탐침을 이렇게 꽂으면 되는데 이게 그대로 꽂게 되면은 측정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 있냐면 얘를 꽂은 다음에 약간 이 사이 간격을 이렇게 벌려줘야 돼요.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얘를 약간 이렇게 기울여져야 접촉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전원을 이제 이렇게 켤게요. 아, 그리고 가정용 전원은 몇 볼트 들어와요? 여러분들이 실효값으로 몇 볼트? 그렇죠? 여기에는 약 한 이백이십 볼트 정도가 들어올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정말로 그렇게 들어오는지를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두 가, 두 개의 probe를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으면, 아, 여기에 있는 구리선은 만져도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 있는 구리선. 이거는 접지예요. 만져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 전원을 넣었잖아요. 불 들어왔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구리선은 접지기 때문에 만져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손에 닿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두 개의 탐침을 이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요. 안에다가 넣은 다음에 그 뒤에 양 다리 사이를 이렇게 약간 조절을 해주면은 여기에 전압을 측정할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 혼자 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 봐요. 자, 여기가 이렇게 맞춰놨는데 여러분들한테 먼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먼저 여기에 있는 여기, 여기 로타리 선택 단자를 어느 쪽으로 바꾸냐면은 위쪽 열두 시 방향 볼트 위에 물결 모양 있는 방향 그쪽으로 이렇게 돌려요. 자, 이렇게 돌려놓은 다음에 조금 아까 여기는 조절을 해놨어요. 여기를 두 개 탐침을 거기 콘덴, 콘센트 이 홀 안에다 꽂은 다음에 꽂은 다음에 여기 간격을 약간 조절을 해요. 조절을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측에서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면은 이백십칠 점 이 볼트 또는 이백십칠 점 일 볼트가 이렇게 뜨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략 한 이백이십 볼트 정도가 지금 여기, 여기가 물리 실험실인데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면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갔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류를 측정할 때하고 직류를 측정할 때하고 방법이, 방법이 약간 달라요. 어떤 것만 다르냐면 여기에는 선택 단자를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지만 직류, 건전지를 측정을 할 때는, 이런 건전지를 측정할 때는 이게 이렇게 직류 쪽으로 브이유에 직선 표시 있는데 그쪽으로 이렇게 가 있어야 돼요. 하지만 이것처럼 이렇게 교류를 측정을 할 때는 브이유에 물결 표시가 있는 쪽으로 이걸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그리고 두 개 여기 단자는 여기 하나는 컴 쪽에 하나는 플러스 단자 쪽으로 이렇게 꽂아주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직류와 교류를 이렇게 측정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건전지를 측정을 할 때 여기는 다시 건전지 쪽으로 잠깐 들어갈게요. 건전지를 측정을 할 때 이쪽으로 와서 보면은 이 단자를 바꿔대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바꾸면 바꾸면 단지 어떤 것만 있냐면 여기에 마이너스만 이렇게 붙어요. 이 전위차는 똑같겠죠? 똑같고 단지 여기에 마이너스만 붙어요. 크기는 똑같아요. 크기는 이걸 두 개를 바꿔도 크기는 똑같은데 여기는 지금 지금 마이너스 플러스를 정상적으로 된 거예요. 하지만 여기를 이렇게 바꾸면은 이게 마이너스 부호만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하지만 전위라고 하는, 다시 말해서 전위차라고 하는 그 크기 자체는 똑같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어떤 걸 알아봤냐면 우리가 직류 전압과 교류 전압을 잴 수 있는 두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많이 실험을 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저항을 측정하는 거예요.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저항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이거는 저항에 종이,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저항을 사러 갔어요. 그래서 저항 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종이에 붙어 있는 이런 식 저항을 줘요. 그러면 우리는 이 저항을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이렇게 끊어서 사용을 하면 돼요. 이렇게 떼어내서 종이에서 분리해서 사용을, 사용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 저항을 측정을 할 때는 우리가 어떤, 어떤 방법으로 측정을 하냐면 여기를 이렇게 넘길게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요게 저항이에요. 지금 요거예요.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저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측정을 하는 거냐면 먼저 이거를 모두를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으로 로터리 선택 단자를 움직여줘야 돼요. 저항이라고 하는 거는 단위가 뭐예요? 옴이죠. 옴이니까 여기에서 기호를 쭉 보면은 약 한 열한 시 방향, 열한 시 방향 쪽에 이렇게 옴이라고 하는 게 떠 있어요. 옴, 옴 그쪽으로 이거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바꿔준 다음에 측정하는 단자는 똑같이 이렇게 꽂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선택 단자를 바꿀 때 이쪽에서 선택 단자를 조절을 할 때 보면은 얘가 이렇게 돼 있어서 양쪽이 똑같이 보이잖아요. 하지만 실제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쪽에 표시가 돼 있어요. 표시가 돼 있어서 표시가 된 쪽을 측정하려고 하는 측정하려고 하는 단위가 있는 쪽으로 움직여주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잘 보면 표시가 돼 있어요. 두 개의 선으로 표시가 돼 있는 쪽을 지금 여기가 옴으로, 옴이라고 여기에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열한 시 방향 쪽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 표시가 돼 있는 쪽에 여기 로터리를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로터리 단자를 옴이 있는 쪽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저항은 어떻게 측정을 하면 되는 거냐면 이쪽에서 다시 이렇게 보면은 저항이라고 하는 자체는 실제는 이거를 정확하게 저항을 값을 측정을 하려면 다른 저항에 타면 안 되잖아요. 사람도 저항체예요. 그래서 원래는 손으로 잡고 이렇게 저항을 측정하면 안 되고 고무판 같은 데에다 절연체에다 저항을 놓고 양쪽 여기 탐침으로, 탐침으로 갖다 대서 접촉을 시켜서 저항을 측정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실험상으로 보여줄 때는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는 것보다는 다리를 이렇게 약간 휘면 돼요. 다리를 이렇게 휘어요. 휘어놓고 나서 양쪽으로 이렇게 걸면은 저항을 그나마 다른 저항 없이 이렇게 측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측정된 걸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영 점 삼이사 킬로옴이 나오네요. 여기 보면은 영 점 삼이사 킬로옴. 그러면 요놈하고 여기하고는 약간 다르죠? 똑같은 저항을 저는 지금 쓰고 있는 중인데 이건 왜 그러냐면 약간의 오차가 있어요. 저항마다 오차가 있어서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항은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보고 나서 저항까지 측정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쪽 저항을 측정하는 방법은 이게 저항이 직렬로 연결될 수도 있고 또 하나 저항이 병렬로 연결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더 많은 건 뭐겠어요? 직렬과 병렬이 혼합되어 있는 거죠. 바로 이런 식은 나중에 그쪽 여러분들이 저항, 옴의 법칙 또는 키르호프 법칙을 배울 때 바로 그쪽에서 세부적으로 자세하게 다룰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저항까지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바, 봤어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하나 어떤 걸 알아봐야 되는 거냐면 우리는 디지털, 아, 아, 디지털 멀티미터에 대해서는 지금 알아봤고 또 하나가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봐야 돼요. 그러면 버니어 캘리퍼스라고 하는 거는 주로 정밀한 길이를 측정을 하는 건데 여기 있는 것처럼 이게 버니어 캘리퍼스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름을 잠깐 알아보면은 여러분들은 어, 먼저 이, 이 전체를, 이 자체를 여기를 본체라고 하는 거예요. 본체라고 하고 이쪽 여기를 우리가 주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게, 요게 움직여요. 여기가 보면은 이렇게 움직여요. 움직이는 여기를 우리가 부척이라고 보통 이렇게 하는 거예요. 또는 여기를 버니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부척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 그 최소 눈금이 있어요. 이, 이 자가, 이 캘리퍼스가 측정할 수 있는 최소 눈금이 이렇게 여기에 표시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은 쪽에서 지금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 지금 제가 써 있는 걸 보면은 이 끝에 영 점 영오라고 써 있어요. 그리고 단위는 밀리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영 점 영오 밀리를 분해능으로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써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이해가 갔죠? 자, 그리고 이제 아, 여기 하나 조정나사가 있네요. 조정나사라고 하는 거는 이 위에 있는 건데 뭐냐면 이거를 조이면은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여기를 클러놔야 이렇게 돌려놔야 얘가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길이를 측정하고 측정했을 때 값을 읽으려고 할 때 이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또 하나 보관할 때 이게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를 이렇게 잠궈 놓으라고 하는 그 뜻이에요. 그러면 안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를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움직이게 돼 있고 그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또 하나 이제 어떤 걸 측정할 수가 있냐면 바로 요 안쪽 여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외경의 길이를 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반대쪽 이 위쪽을 이용해서 내경을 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뒤쪽 부분 여기를 이용해서 깊이를 잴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한 번만 해보면 금방 알아요. 다시 말해서 외경이라고 하는 자체는 지금 여기에다 놓고 이렇게 외경을 잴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해갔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에다 맞춰야 되는 거냐면 이게 큰 차이는 없지만 이 안쪽에다 놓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지가 않고 지금 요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으로 이렇게 외경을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바깥 외경을 잴 수가 있고 또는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길이도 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죠? 길이도 이렇게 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안에 보면은 지금 홈이 있어요. 홈이. 홈 같은 거는 여기로 잴 수가 없잖아요. 외경 재는 쪽으로. 그러면 이걸 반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안쪽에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재면 돼요. 그러면 내경도 잴 수가 있는 거예요. 구-, 구별 가죠? 외경을 잴 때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재면 돼요. 또는 길이를 잴 때도 직접 이렇게 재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재면 돼요. 하지만 내경을 잴 때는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내경을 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내경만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깊이도 있을 거예요. 깊이가 있을 때는 뒤쪽으로 이렇게 재면 돼요. 뒤쪽 여기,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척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넣고 깊이를 이렇게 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버니어 캘리퍼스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실제 이제 눈금 읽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눈금 읽는 방법은 두 가지를 더하면 돼요. 어떻게 읽으면 되는 거냐면 먼저 주척의 눈금을 읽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부척의 눈금을 읽으면 돼요. 자, 그러면 그 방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장 기본적으로 한 예만 이해를 하면 되는데 다음과 같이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로 지금 어떤 물체, 물체를 이렇게 쟀다고 봐요. 여기에 있는 것처럼 어떤 물체에 요만큼 내경이 됐던 길이가 됐던을 이렇게 쟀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랬을 때 우리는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부척이 있잖아요. 부척에 영이라고 하는 이거하고 그리고 주척, 주척의 눈금에 눈금을 봐요. 그러면은 틀림없이 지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영이라고 하는 여기 잘 안 보일지 몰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바꿔서 지시하면서 가리킬게요. 지금 보면은 부척에 영이라고 하는 눈금이 주척에 어디까지 와 있냐면 여기가 영부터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오를 넘었어요. 그쵸? 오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에다가 오 점 영영 밀리미터라고 써주면 돼요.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이 버니어 캘리퍼스의 눈금 자체가 지금 밀리로 돼 있어요. 그리고 분해능은 영 점 영오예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주척하고 부척에서 부척에 영이라고 하는 눈금이 가리키는 주척을 봐요. 그러면 지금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밀리미터를 약간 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 점 영영 밀리미터로 써놓으면 돼요. 여기를 점 영영으로 쓰는 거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거의 분해능이 영 점 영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이렇게 써놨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눈금을 주척과 부척의 눈금이 일치하는 데를 보면 되는 거예요. 일치를 여기서부터 쭉 비교를 해봐요. 비교를 쭉 해오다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위에 있는 주척과 부척의 눈금이 이렇게 일치해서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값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 값을 직접 써도 돼요. 어떻게 쓰면 되는 거냐면 여기가 영 점 한 다음에 영 점 한 다음에 여기가 사이기 때문에 사, 영 밀리미터 이렇게 써도 돼요. 이렇게 써서 두 개를 더하면은 여기가 오 점 사공 밀리미터가 될 거예요. 여기 점 영영짜리까지 요 두 자리까지 반드시 써줘야 돼요. 이게 분해는 걸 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값을 쓰는 게 이게 버니어 캘리퍼스로 측정한 값을 읽는 방법이에요. 또는 여기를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고 나서 영 점 사공이라고 써도 되지만 여기를 어떻게 해도 되는 거냐면 칸을 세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을 센 다음에 그 뒤에 여기 있는 것처럼 영 점 영오라고 하는 분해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팔에다가 영 점 영오를 곱해도 돼요. 그러면은 영 점 사공이 나오겠죠? 바로 그 값을 이렇게 써줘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직접 읽어서 쓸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칸수를 계산하고 분해능을 곱해서도 이렇게 쓸 고내능을 곱해서도 이렇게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버니어 캘리퍼스가 똑같지가 않아요. 이 분해능이 서로 달라요. 여기는 지금 영 점 영오인데 이 값이 꼭 영 점 영오가 아니라 캘리퍼스마다 분해능이 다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읽는 방법을 확인들을 해놔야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렇게 측정 장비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멀티미터 중에서 디지털 멀티미터라고 하는 거하고 그리고 또 하나 버니어 캘리퍼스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우리가 전압이나 이것도 이제 전류도 측정할 수 있어요. 전압이나 전류나 저항 같은 것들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 그리고 여기는 길이를 측정을 할 때 좀 더 분해능 있게 세부적으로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런 장비 중에서 이보다 더 분해능을 더 좋게 측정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장비가 마이크로미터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이크로미터 같은 것도 한번 조사를 해보고 한번 측정들을 해보길 바래요. 물론 길이를 측정할 수 있는 장비는 가장 간단하게 이런 차를 이용해서 측정해도 돼요. 하지만 오차가 나겠죠. 그렇죠? 이런 자나 또는 뭐 줄자를 이용해서 측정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 있는 것처럼 줄자, 그렇잖아요. 물론 이제 실험을 할 때는 오차 조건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어디까지를 오차로서 정해놓고 그 한계 내에서 실험을 할 건가 하는 거를 먼저 결정은 하기는 해야 돼요. 하지만 이런 줄자나 뭐 조금 전에 보여줬듯이 이런 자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버니어 캘리퍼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과학 실험을 할 때 좀 더 정교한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멀티미터를 이용을 하면은 어지간한 전기 전자장비에 이렇게 우리가 소자의 측정값들을 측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아까 설명을 했듯이 이보다 훨씬 고급 장비들이 있어요. 오실로스코프라고 하는 이런 장비도 있고, 그리고 목적에 맞게 여기에는 테슬라미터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 테슬라미터였네요. 그리고 이쪽에 일렉트로미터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있어요. 이쪽 테슬라미터라고 하는 거는 자기장을 측정하는 장치, 그리고 이쪽은 전위를 측정하는 장치예요. 등등등 실험 장비들이 많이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런 측정 장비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실험 목적에 맞게 활용을 하면서 재미난 실험들을 이렇게 진행들을 해나갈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물리 실험에 대해서 재미난 실험들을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열심히들 들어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들 많이 했어요. 꼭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보고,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측정 장비도 사용을, 다른 측정 장비도 한번 조사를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줬듯이 이쪽에서 이렇게 모양을 보여줬듯이 실제 우리가 현대 물리학에서 측정하고 있는 엄청나게 정밀한 실험 장비, 장비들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들이 조사들을 한번 해보길 바래요. 여러분들 정도면은 틀림없이 충분히 혼자 할 수 있을 거예요. 뭐든지 직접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열심히들 들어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했어요.